네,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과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인기가 굉장히 많았던 차종이고 현재도 인기가 굉장히 많아서 예, 수요와 공급이 굉장히 많은 차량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 제가 생각했을 때 지금 현재 이 차량 가격 전국에서 최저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저희는 항상 예, 최대한 저렴하게 판매하려고 노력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번 차도 좀 여러분들 선호하시는 차량을 싸게 드리면 어떨까 라고 생각을 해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바로 이 차량, 기아의 올뉴 케이 세븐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이천십칠 년 최초 등록된 이 점 사 GDI 리미티드 차량입니다. 그래서 등급 뭐 꽤 높은 상위 이 점 사에서는 상위 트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행거리가 굉장히 좋아요. 삼만 삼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습니다. 거기에 이런 대형차들은 용도 이력이 많이 붙어 있거든요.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이면서 키로수가 삼만밖에 뛰지 않은 예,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 지금 사고가 예, 어, 유사고로 지금 분류가 되어 있는데, 지금 뒤에 백 판넬, 백 판넬이 지금 판금으로 찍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운전석 뒤에 휀더가 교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뒷사고가 있다는 거, 그리고 앞쪽 이 K, 올뉴 케이 세븐 특성상 예, 서포트 방식이 아니에요. 예, 프레임 방식이기 때문에 예, 지금 앞에 범퍼와 이 그릴을 바꿔도 프렌-, 프론트 패널이 이제 W로 찍힙니다. 그래서 이 차량 지금 패널도 W 판금되어 있고 여기 휀더 이렇게 해서 교환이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기록부 올려드릴 거니까요. 예, 꼼꼼하게 체크해 주시고요. 뭐 당연히 누수나 누유 이런 거 전혀 없고, 엔진 미션 보증기간이 신차 보증이 남았다는 거, 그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역시 굉장히 선호가 높았던 이 세로 그릴, 예, 굉장히 인기가 많았어요. 이 중후하고 세련미도 있고 조금 고급짐이 좀 있어서 이때 당시에 올뉴 케이 세븐 진짜 굉장히 많이 판매되었고 선호도 높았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많이 팔리는 것 같아요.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앞에 본넷 지금 깨끗해요. 예, 볼힘이나 이런 크게 흠집난 부분 없고요. 기아 엠블럼 마크 잘 살아 있고요. 자, 여기 라이트 부분 네, 전혀 손색이 없죠. 네, 스크래치 나거나 그 다음에 쓸림 현상, 깨진 부분 전혀 없고요. 밑에 사구 엘이디 안개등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많이 선호하시죠. 네, 왜냐면 또 밑쪽으로도 더 높여주기 때문에 요 사구 안개등 들어가 있는 것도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이쪽 반대쪽 라이트도 헤드램프 깨끗하게 잘 자리 잡고 있죠. 예, 크게 문제 없습니다. 자, 요, 지금 십팔 인치 휠 타이어를 가지고 있는데요. 어, 테두리만 조금 휠이 스크래치가 있어요. 근데 전반적으로는 이 정도면 양호하다라고 저는 판단이 되고요. 타이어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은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 시그널 여기 부분도 잘 놓쳐요. 지금 깨진 거 없고요. 쓸림 현상 없습니다. 그 다음에 앞도어 지금 광택도 굉장히 잘 나져 있어서 뭐 전혀 문제될 게 없네요. 이렇다 할 이렇게 흠집 같은 거, 특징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앞뒤 너무 깨끗한 상태고요. 뒷타이어는, 뒷타이어는 그냥 신품이에요. 홈 보이세요? 제 손가락 홈 그냥 다 들어갑니다. 네, 이 뒷타이어는 굉장히 지금 메리트 있는 신품 상태라는 거 알려드리고요. 뒤 휀더라인 역시 깔끔하고 뒤 후미등도 지금 보시면은 깨지거나 쓸림 현상 없고, 네, 물 찬 부분 전혀 없습니다. 다음 범퍼 라인 보시면은 센서 들어가 있고, 네, 카메라 여기에 포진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네, 그래서 뒤에 후면부 라인도 크게 뭐 찌그러지거나 dent가 필요하거나 판금 도색이 필요한 부분 전혀 없습니다. 이 부분, 예, 참고해 주시고요. 제가 봤을 때는 진짜 거의 신차, 준신차급의 느낌인 것 같아요. 너무 지금 상태가 깨끗해서, 네, 이 차량 지금 제가 누르고 그냥 이게 올라왔거든요. 어, 파워, 파워 트렁크가 지금 있는 차량입니다. 파워 트렁크 꼭 참고해 주세요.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는 차량. 그 다음에 요 정도 뒤에 적재 공간 역시 대형차이기 때문에 넓긴 넓네요. 그래서 골프백 한 네 개 뭐 요렇게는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낚시 가방도 충분히 들어갈 것 같고, 밑에 보시면 저기 repair kit, repair kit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아까 제가 사고 부위 말씀드렸어요. 이 범, 이 판 밑에 얇은 판 하나가 있습니다. 거기가 이제 판금이 들어갔고 이쪽, 이쪽이 지금 수리가 들어갔습니다. 뒤에 휀더, 네, 참고해 주세요. 그 다음에 닫을 때도 이 버튼으로 눌러서 닫으시면 편하게, 예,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역시 파워 트렁크 있는 차들이 편하긴 하고, 예, 또 좋은 옵션이라고 저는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반대로 넘어와서 역시나 그냥 흠 잡을 게 없습니다. 제가 뭐 크게 트집이라고 뭐 얘기해도 뭐 트집을 잡을 게 없어요. 너무 깨끗해서 지금 타이어 역시 뭐 좋고 휠 좋고 뒷도어 문제 없고요. 앞도 문제 없습니다. 거의 문콕도 없어요. 문콕도. 저는 문콕까지 잡아내는 사람인데 이 문콕까지 잡아낼 수가 없어요. 그만큼 차가 깨끗하다는 거거든요. 어, 지금 굉장히 좀 메리트 있는, 예, 현재 컨디션인 것 같습니다. 타이어 한 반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있고요. 그래서 이 정도면은 저는 진짜 준신차급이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저 사고가 있기 때문에 현재 금액적으로 굉장히 지금 메리트가 있는 상태잖아요. 그래서 고객님들이 이런 차를 또 구하시더라고요. 차라리 사고가 있고 뒤쪽 사고가 있고 좀 싸게 좀 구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게 바로 요런 차입니다. 그래서 케이 세븐 보시는 분들 요거 충분히 고려해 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내부에 있는 옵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시트 볼 건데요. 어, 잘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는데 화면상 지금 브라운 컬러예요. 지금 다크 브라운 시트를 가지고 있어요. 내장재가 다 그랬습니다. 지금 센터 fascia나 도어 트림 라인이나 다 다크 브라운으로 지금 들어가 있는데요. 어, 요런 색상을 또 원하시는 분들이 많죠. 근데 뭐 호불호가 좀 갈리긴 해요. 나는 검은색이 좋다 하시는 분들도 있고 베이지가 좋다, 아니면 다크 브라운이 좋다 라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요 차는 현재 지금 다크 브라운 상태입니다. 그래서 시트 상태는 뭐 당연히 삼만밖에 안 탔는데 뭐 해지거나 뭐 그런 게 뭐 있겠습니까? 전혀 없는 상태 확인할 수 있고, 예, 전동 시트를 가진 차량입니다. 그래서 전동 시트 해봤을 때 이상 없고 조수석도 지금 전동 시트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는 거 알려드리면서 예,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 걸어 볼 건데요. 예, 바로 버튼식 시동입니다. 걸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음, 엔진 조용하고요. 떨림도 없습니다. 자, 지디아이 엔진이에요. 그래서 특징은 어, 처음에 냉간 시에 굉장히 알피엠이 떠 있어요. 떠 있고 어, 좀 소음이 좀 있어요. 왜냐면 알피엠이 떠 있기 때문에 소음이 조금 이제 있을 수는 있는데 열을 받으면은 이게 쫙 가라앉거든요. 예, 그 부분은 참고해 주세요. 이게 얘만 그런 게 아니고 뭐 케이 나인, 제네시스 디에이치, 이큐 구백, 뭐 아반떼 케이 쓰리, 케이 세븐 다 지디아이 엔진을 쓴 엔진들은 거의 다 그러니까요. 이상한 게 아니고 그냥 정상적이다 라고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앞에 보시면은 지금 팔 인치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한번 보죠. 후방 카메라 선명히 잘 나옵니다. 지금 이상 전혀 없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열선 시트, 예, 양쪽에 들어가 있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뭐 리미티드에서는 그냥 기본인 것 같아요. 다른 옵션 추가 안 하신 것 같은데 기본으로는 운전석 통풍 시트까지 들어갑니다. 거기에 전자 파킹 시스템, 그리고 도어홀드, 다음 드라이브 모드는 즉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 컴포트 모드 이렇게 해서 세 가지 모드로 주행 모드 변경하실 수 있고요. 핸들 열선, 네, 작동 잘 되고요. 그래서 요쪽에서는 네, 이상한 부분 없다 라고 말씀드리고, 앞에 보시면은 역시 아날로그 시계, 대형차의 에, 특징 아날로그 시계 들어가 있고, 에어컨 한번 틀어 보겠습니다. 일단 히터, 히터 먼저 틀어볼게요. 예, 뜨뜻한 바람이 바로 나오네요. 예, 온도, 예, 정상적으로 지금 체크가 돼서 히터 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네, 에어컨도 잘 나옵니다. 자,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요것도 체크해 주시고, 뒤에 블랙박스 지금 네, 빼놓은 상태인데 예, 아마 될 거예요. 예. 그래서 요 차량 음, 블랙박스까지 지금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핸들 보시면은 우드는 안 들어가네요. 예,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고, 어, 삼만이기 때문에 크게 뭐 사용감은 있어 보이진 않아요. 예, 그래서 요 정도의 가죽 컨디션. 근데 더 쓰면은 음, 좀 색이 바랄 것 같은 느낌은 드네요. 가죽 특성상. 그리고 체크해 주시고, 앞에 크루즈 컨트롤, 그 다음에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 있고, 핸들 리모컨까지 예, 핸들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창문 열었을 때 이상 없고요. 전동접이 사이드미러도 문제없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옵션이 다 끝난 줄 아셨겠지만 아닙니다. 눈앞에 보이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리미티드는 기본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어, 잘 숫자가 어, 저 보이죠? 네, 영. 네, 이 차량은 지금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제 차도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진짜 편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계기판을 잘 안 보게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은 그래도 좀 편리한 옵션 축에 속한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예, 뒤쪽 넘어갈 건데요. 자, 진짜로 아, 너무 내부도 준신차급이에요. 너무 깨끗한 상태입니다. 네, 요 부분 네, 말씀드리면서 뒤쪽 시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번 짧게 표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새 시트입니다. 거의 예, 앉은 흔적이 없습니다. 너무 지금 깨끗하고요. 보시면은 아마 와, 깨끗하다라고 판단이 되실 거예요. 하긴 뭐 키로수가 있으니까요. 뭐 얼마나 탔겠습니까? 그리고 뒤에 대형차이기 때문에 앉아봤을 때 예, 그 공간적으로 봤, 봐도 크게 뭐 좁다라는 느낌은 전혀 없고 예, 양호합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 보시면 이 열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 있으니까요. 예, 충분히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 armrest 내렸을 때 와, 여기 스틱 이거 껍질도 안 뗐네요. armrest 내리지도 않았나 봐요. 여기 컵 홀더 여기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 송풍구 뒤에도 들어가 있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 건데요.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뭐 흠 잡을 게 없습니다. 그냥 진짜 준신차급 네, 정상적인 엔진 컨디션인데요. 어, 사실 이게 문제가 있더라도 네, 크게 문제가 안 됩니다. 왜냐면은 지금 신차 보증이 남은 차량이에요. 오 년에 십만 엔진 미션이잖아요. 그래서 현재 지금 삼 년에 삼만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엔진 미션 쪽에서는 문제가 발생된다 그러면은 충분히 보증을 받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no problem. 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차량은 또 이제 에이치아이디 램프가 들어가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양쪽에 에이치아이디 램프 잘 나오죠. 그래서 요 부분까지 꼭 체크해 주셔야 되고, 안개등, 아까 제가 사구 안개등을 말씀드렸잖아요. 안개등 정확히 잘 나오는지 요것도 예, 엘이디 있기 때문에 꽤 값이 나가요. 그래서 요 부분도 꼭 체크해 주시면 예, 감사하겠습니다. 뭐 제가 했으니까요. 뭐 크게 문제 없습니다. 자, 요 차량 지금 예, 아까도 처음에 인트로 때 말씀을 드렸어요. 오프닝 때 예, 전국 최저가를 노리고 있어요. 그래서 요 차량 인기 많은 차종에 예, 가격 저렴하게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왜 이 가격이 나오냐? 아까 성능 기록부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뒤쪽에 사고, 예, 사고가 있기 때문에 이 금액이 나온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음, 차라리 이런 차량을 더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거 예, 체크해 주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삼 년 된 삼만 킬로 된 차량, 거기에 예, 인기 있는 차종 여러분 만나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예, 꼭 잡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하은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